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문은 참 좁으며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 길은 참 험하니 우리 몸에 지워 있는 그 더러운 죄짐을 하나 없이 벗어놓고 힘써서 들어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 큰 문으로 들어가 넓은 길로 갈지라도 멸망으로 끝나니 세상 행복의 영광 모두 내어버리고 주의 말씀 순종하여 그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구원의 문 열렸으니 주의 공로 힘입어 주저 말고 들어가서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의 문 닫힌 후에 들어가고 싶으나 한 번 닫힌 구원의 문 또 열려지지 않으리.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오늘의 하늘 양식은 사무엘상 17장 41절에서 49절 말씀입니다. 블레셋 사람이 방패든 사람을 앞세우고 다윗에게로 점점 가까이 나아가니라. 그 블레셋 사람이 둘러보다가 다윗을 보고 업신여기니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블레셋 사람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왔느냐 하고 그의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하고, 그 블레셋 사람이 또 다윗에게 이르되 내게로 오라. 내가 네 살을 공중의 새들과 들짐승들에게 주리라 하는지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블레셋 사람이 일어나 다윗에게로 마주 가까이 올 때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빨리 달리며 손을 주머니에 넣어 돌을 가지고 물매로 던져 블레셋 사람의 이마를 치매 돌이 그의 이마에 박히니 땅에 엎드러지니라. 아멘.
기도를 열심히 하는 신학생이 있었습니다. 밤낮 가리지 않고 열심히 기도만 했습니다. 무슨 문제든 기도만 열심히 하면 다 이루어진다는 확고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헬라어 시험 전날도 학생은 산으로 가서 열심히 기도하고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시험지를 받아보니 아는 문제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학생은 다시 기도했습니다. 순간적으로 지혜가 떠올랐습니다. 열심히 답을 적고 기쁨으로 교실을 나섰습니다. 그의 답안지에는 모든 문항에 하나님은 다 아신다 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영 틀린 답은 아니기에 교수는 입장이 난처했습니다. 교수도 기도를 하고 점수를 적었습니다. 다음 날 학생이 돌려받은 답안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모든 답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은 100점, 아무것도 모르는 학생은 0점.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는 한 어린 소년이 믿음으로 나가서 물맷돌로 거인을 쓰러뜨렸다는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어떻게 어린 소년이 키가 3m가량이나 되는 거구를 쓰러뜨릴 수 있었겠습니까? 다윗의 힘은 그가 하나님을 잘 아는 데서 비롯했습니다. 단순히 배워서 얻은 지식이 아니라 삶에서 경험해 체득한 앎이었습니다. 다윗은 사울왕 앞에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사자의 발톱이나 곰의 발톱에서 저를 살려주신 주님께서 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틀림없이 저를 살려주실 것입니다. 베들레헴에서 양을 치면서 실제로 자신의 삶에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했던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 과제는 오늘 내 문제가 무엇이냐에 집중하기 이전에 하나님이 누구신지 아는 것입니다. 다윗은 골리앗 앞에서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라고 확신에 차서 말했습니다. 이 말을 곡해하여 전쟁은 하나님의 일이니 우리는 가만히 있기만 하면 된다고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전쟁은 하나님이 하시지만 전쟁에 참여하는 것은 우리입니다. 싸움은 하나님이 하시지만 승리는 우리가 합니다. 영광은 하나님이 받으시고 복은 우리가 누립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을 지식으로 아는 것에 그칠 것이 아니라 주어진 삶을 치열하게 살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드러내야 합니다. 그럴 때 전쟁을 승리로 이끄시는 하나님을 체험할 것입니다. 내 삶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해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고백합니다. 날마다 겪고 있는 욕망의 전쟁터에서 하나님을 바로 알고 성실하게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승리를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